안녕하세요, 우디입니다. 오늘은 작년 오월 달에 파스티기아타를 울타리 포인트로 저희 농장에서 구입하시고 식재하신 분이 있었어요. 근데 그 고객님이 구월 말에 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. 나무가 안에가 노란 잎으로 변하는데 괜찮은 거냐 물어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가을이니까 상록수는 하엽이 지는데 특히 가을에 낙엽이 지듯이 상록수의 측백류는 황엽이 좀 더 많이 지거든요. 그래서 어, 황엽이 지는 건 정상이다. 그러고 제가 전에 찍었던 이 영상을 보시라고 보내드렸어요. 그리고 혹시 몰라서 사진도 한번 보내달라고 했는데요. 사진을 받아보니까 이렇게 띄워드린 것처럼 뒤에 있는 파스티기아타의 황엽은 가을철에 좀 질 수 있는 황엽 정도이지만 이 앞에 있는 파스티기아타는 황엽이 유독 많이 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고객님께 황엽이 지는 건 정상이지만 이 앞에 있는 파스티기아타가 황엽이 많이 지는 걸 보니 조금 더 스트레스 받는 환경인 것 같아요. 보내고 전화를 끊었습니다. 그리고 사진을 유심히 보니까 이 파스티기아타의 앞에 빗물받이가 있는 거예요. 빗물받이가 뭐냐면 주택에 비가 오잖아요. 빗물이 왔을 때 비가 모여서 배수가 될 수 있는 그곳을 빗물받이라고 하는데, 그런 빗물받이를 아무데나 보기 싫다고 안 보이는 곳에 빗물받이를 설치해야지 하고 설치하는 게 아니에요. 바로 구배를 잡고 제일 지대가 낮은, 비가 오더라도 물이 모여가지고 빠질 수 있는 제일 낮은 공간에 빗물받이를 설치를 합니다. 그런데 파스티기아타 앞에 빗물받이가 있다는 거는 물이 그쪽으로 모인다는 거죠. 그쪽으로 배수가 되기 때문에. 그러면 파스티기아타의 입장에서는 되게 습한 환경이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다른 파스티기아타의 황엽은 정상적인 황엽이지만 이 파스티기아타는 습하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환경이 된 거죠. 자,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? 파스티기아타를 심지 말아요? 이것도 아니거든요. 빗물받이에는 파스티기아타는 빼고 심는 것도 외관상 좀 안 예쁘겠죠? 그러면은 이 흙을 조금 더 mounding을 주는 거예요. 조금 높게. 그 빗물받이 쪽은 조금 mounding을 줘서 배수가 잘 될 수 있도록 흙을 mounding을 한, 줍니다. 그러면 mounding을 준다 해서 완전히 계단처럼 빗물받이 조금 요만큼, 뭐 다른 데는 이렇게 떨어지게 이렇게 mounding을 주라는 건 아니고 흙을 자연스럽게 이렇게 mounding을 주는 거죠. 자연스럽게 배수될 수 있도록. 또 다른 방법은 물을 좋아하는 식물을 심는 거예요. 물을 좋아하는 식물이 뭐가 있냐면 바로 제 옆에 있는 화이트 핑크 셀릭스입니다. 셀릭스라는 거는 그 버드나무과의 그 학명이거든요. 여러분 호수 같은 데 걸어가다 보면 되게 크고 늘어진 나무 본 적 있지 않아요?
그건 수양 버드나무입니다. 이렇게 처진 잎을 수형을 수양이라고 하고요. 늘어진 잎에 버드나무인 거죠. 호수에서 잘 살 수 있는 버드나무과는 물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래서 이것도 버드나무과니까 물을 굉장히 좋아하겠죠. 화이트, 핑크가 있는 색감도 있어서 굉장히 이뻐요. 그래서 그렇게 물이 찌는 그런 빗물받이나 물이 좀 습하다 이런 거는 그 환경에 맞는, 습지 조경에 맞는 수종을 선택해서 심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. 저한테 나무를 사가시는 고객님들이 첫 번째로는 나무의 증상을 말해요. 뭐 노래졌어요? 벌레가 있어요? 나무가 죽어가요? 황순이 이상해요. 그럼 저는 사진을 보내달라 하거든요. 그러면 사진은 나빠진 부분만 확대해가지고 보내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 증상에 대한 그 확대 사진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그 나무가 어떤 환경에 살고 있는지 그 전체적인 사진이 더 중요해요. 왜냐면 벌레가 왜 왔을까요? 균이 왜 왔을까요? 바로 균이 올 수 있는 환경이었기 때문에 온 겁니다. 아기가 만약에 아파요. 콜록콜록하고 열도 나고 해요. 그러면 의사는 이 애기는 감기입니다. 이러고 감기약 주고 약 처방받으면 감기는 낫겠죠. 하지만 그 아이의 환경이 보습기도 안 틀어서 되게 건조한 환경이거나 아니면 밖에서 놀다가 손을 안 씻었거나 집이 문을 다 열어놔서 추운 환경이거나 그런 환경 때문에 오는 감기였다면 그 약을 주는 게 아니라 사실은 환경을 개선해서 감기를 안 오게 만드는 게 맞는 거죠. 환경을 먼저 맞춰서 식재하시는 게 이렇게 중요합니다. 양수, 햇빛을 좋아하는 애면 햇빛에 식재하는 게 맞고요. 음지를 좋아하는 애면 좀 그늘이 있는 곳에 식재하는 게 좋겠지요. 이렇게 나무가 이상하다 하고 보내주는 사진을 이번 영상처럼 예시로 보여드리면서 왜 이런지 이런 거를 종종 이렇게 유튜브로 설명드리면 좋겠다 해서 찍게 되었습니다. 여기 화이트 핑크 셀릭스는 자연형이에요. 일단 수형 전지를 하지 않은 다간으로서 폭이 큰 화이트 핑크 셀릭스입니다. 여기는 화이트 핑크 셀릭스 조형한 농장입니다. 밑에는 블루엔젤입니다. 안녕. 화이트 핑크 셀릭스 조형 정자를 여러 번 하면 더 빵실빵실해져요. 다박하게. 그래서 정자를 많이 해서 수형을 만들 예정이고요. 그리고 밑에는 화이트 핑크 셀릭스의 특성상 이렇게 맹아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다른 농가들은 작업을 하면서 맹아를 따주는 분들도 있던데 저는 이 느낌이 지피초아의 느낌으로 되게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꼭 따지 않더라도 지피초아의 느낌으로 정자해서 다듬어주고 위에는 조형의 삼색버드를 유지하고 이렇게 식재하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나중에 현장에 나가서 이거의 예시 사진을 찍게 된다면 그때 또 다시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디팜 농장이었습니다.